가정에서 주방용품으로 사용하는 이런 얼음 틀들이 있고요. 조금 더 단단한 재질의 이렇게 이유식 재료를 넣는 용기가 있어요. 탁구공이나 아니면 장난감들을 얹어서 강아지가 밑에 있는 음식을 빼먹을 수 있게끔 재밌게 노즈워크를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여름철에는 여기에 습식 음식을 넣어서 살짝 얼려서 먹이게 되면 조금 더 시원하고 더 오래 먹을 수 있는 재밌는 제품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밀폐용기들이 사이즈별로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이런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가족 구성원이 많은 가정에서는 이 사람 저 사람 간식을 주게 되다 보면 과다 섭취하기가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하루의 정량을 이 통 안에 넣어놓고 이 통 안에 있는 간식만 급여하도록 하면 아무래도 식단 관리가 훨씬 용이할 것 같습니다. 여기 삼 단 쿠션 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기본 방수가 되어 있고 되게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촉감이 굉장히 좋아요. 정해진 지정석에 매트 교육을 시켜놓으면 아이들이 바깥이나 낯선 공간에 가서도 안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. 휴대도 되게 간편하고 방수라서 위생관리에도 되게 씻기도 굉장히 편리하거든요. 요거는 사이즈가 좀 작아서 한 삼, 사 킬로그램 친구까지, 그리고 아이가 조금 크다면 더 큰 사이즈 매트로 구매해 주시면 굉장히 편리해요. 주방 매트, 쿠션 매트가 있는데 접이식 매트는 사이즈가 좀 작으니까 이 제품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아이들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안마봉이 있는데요. 강아지들을 교육시킬 때 타겟봉이라고 해서 강아지들이 이 봉 끝에 달린 거에 코나 손을 터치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. 타겟봉을 이용해서 교육을 시켜놓으면 강아지가 이 타겟봉을 따라서 움직이게끔도 만들 수 있거든요. 도라 교육이라든지 어딘가에 올라가는 교육을 할 때 타겟봉을 사용하면 굉장히 용이하고요. 타겟봉은 지금 한국에 파는 게 없어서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면 한 사만 원 정도 이렇게 구매 가능하신데 이 제품은 삼천 원에 타겟봉 구매 가능하십니다. 실리콘 냄비 받침 제품이 있는데요. 이거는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환경 풍부화 제품이고요. 요철이 있어서 음식물이나 츄르 같은 걸 짜주시게 되면 혓바닥으로 핥아 먹으면서 빠르게 먹지는 못하지만 혀에 자극이 되고 대신에 위험하거나 그러지 않아요. 똑같은 음식이라도 조금 더 재미있게 그리고 더 오래 먹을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입니다. 여기 걸어서 강아지들 발톱 자른다든지 아니면 목욕을 시킨다든지 하는 교육을 할 때도 이렇게 먹을 걸 발라놓고 아이가 핥아 먹는 동안 이 제품으로 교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원래 사용하는 용도는 파우더 바르는 요런 브러쉬 세척하는 용도고요. 강아지가 초소형견, 뭐 치와와라든지 이 킬로그램 정도의 포메나 말티즈나 뭐 푸들 친구들이라면 요걸로 해주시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아까는 균일한 간격으로 동일한 모양으로 구멍이 있었는데 요건 굉장히 다양한 모양으로 있어요. 그래서 혓바닥을 조금 더 자극시켜 줄 수 있어서 이 제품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세척할 때도 퐁퐁이랑 물로 설거지 하듯이 세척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건 제가 산 게 아닌데 이거는 저희 고양이 보호자 분께서, 대표님 다 해서 삼만 사천백 원. 오늘 다이소에서 이렇게 강아지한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 구매를 해봤는데요. 꼭 비싸다고 해서 아니면 꼭 강아지 용품이라고 해서 다 좋은 제품들은 아니에요. 내가 해줄 수 있는 선에서 강아지를 행복하게 해주는 게 강아지와 나를 위한 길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제품들은 저희가 사용하는 방법은 나중에 영상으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강아지랑 재미있게 이 제품들로 한번 놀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!